출발. 커피 사고 출발합니다. 출발. 출발.
아, 어머니 거 와인 사줘야겠다 이 생각했거든. 와인 터널 가면 와인을 판대. 그래가지고 이게 선물 세트처럼 해가지고.
와. 엄청나다. 짐꾼이세요? <laughs> 짐꾼이세요?
손 시려 죽겠어요. 야, 위험해! 일로 와.
어?
이 맛있네.
맛있어?
응.
아, 추워.
지금 때려주고.
얼마 전에는 저게 다 녹았어.
아, 진짜요?
이게 포도가 떨어져가 없어갖고 이제 3일째 춥잖아.
우와.
추워가지고 이제 얼었는 거야.
어, 우리 되게 잘 왔다.
지금 이거 얼마 전에 이거 얼음 다 녹았어.
잘 왔네.
다 녹아가지고 지금 비가 와 다 녹고 그냥 뻥.
나 아니야. 오뎅 아직 국물 안 먹었어.
알았어, 알았어. 국물 더 써 마세요.
국물 먹어. 너무하네. 자기 다 먹었다고.
아니, 이거 차에 두고 올게.
해가 지는 것도 예쁘다. 뭐하냐? 웅장함을 느끼냐?
어, 눈으로 담고 있어.
이다. 아, 추워.
여기가 얼음 절벽?
얼음골. 얼음 절벽. 나는 이 동네를 아마 멀미나는 동네로 기억할 거야.
좌회전하세요.
아, 추워. 아, 이건 거울이네.
아, 8인 이상이 사용 가능하네. 그럼 여기 앉아야 된다는 소린데?
아, 추워요.
우리 집 옛날에 이문이
어, 이거는 제주도지. 이건 그 집이지. 너무 고급지다. 지금 봐도 고급지네.
내가 와이파이 찍어.
왜 몰라. 살 때 얼마나 자랑을 했는데 그 직구도 하고 뭐 난리 났잖아. 직구도 누구랑 했잖아. 대박 가고
아, 저거?
이거 담임이었을 때거든? 계남고에서 마지막 담임.
야, 저 꽉 봐라.
아팠어? 어, 나도 만져줬는데. 그래서 나 그대로 전달해.
찍었어. 가도 돼.
맛있어.
진짜?
어.
떡이 가래떡 같아. 맛있다.
맞지?
<laughs> 그럼 오뎅 비싸다 비싸다 해도 이마트에 1,200원.
맞아.
그냥 관광지 1,000원인데 싸지 않나? 나 한 2,000원 할 줄 알았다.
나도 좀 더 비쌀 줄 알았는데 1,000원이라서 싸네 이랬어.
응, 싼 거 같던데. 그 옆에 막걸리도 싸더라고.
나도 막걸리 깜짝 놀랐다.
<laughs>
막걸리 사는데 깜짝 놀랐다. 10,000원이라서. 에? 내 돈인데요?
감사합니다.
안 나와.
바닷가 따라온다.
깜빡이로 켜놓고. 설마 이렇게 앞에 안 보일지 누가 알았겠노? 와.
사과가 많은 동네입니다. 사과. 더?
어.
Hi 하고 있는 거?
어.
에잉?
저 앞에 있는 거 저 얼음 아니야?
얼음 아니야?
원래 얼음. 어, 여기도 절벽이 있었구만. 얼음 절벽. 산소 카페가 도대체 어딘데?
반짝반짝.
네.
신났군. 탕후루 샀어. 우리 안강에도 없는데.
저는 안 먹고 아주 신나는 발걸음으로 하시는 유나.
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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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가. 오, 편의점 좀 큰데? 조금 설레는 향나. 사과 막걸리. 짠.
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다리를 크로스하고 앉아 허리를 곧게 편 상태에서
다 어우 했지?
펴줍니다.
<laughs> 너 이거 무시했지?
하고 싶으신 분들은 계속 하셔도 돼요.
<laughs> 풀리냐고 했지.
호흡 계속 해주시고요.
이거 힘들다니까. 아, 힘들지?
파닥파닥 해줄게요.
팔 너무 아픈데? 아, 진짜 하더라도 풀면 안 된대.
어깨는 귀와 머리요.
천천히 해.
안 풀고 있습니다.
안 돼.
버티는 힘 주면서 내려가세요.
할 수 있는 만큼 되는 거야. 아, 짬이 있네.
상체를 좀 더 올려보시면 자극 더 오실 겁니다.
야, 선생님 하는 거 잘 봐. 네 멋대로 하지 말고. 아, 나 가슴 아파.
발 포인트 하시고 힘차게 차올리는
아, 두 번 했어. 아프지? 나 이거 졸라 힘들어.
느끼면서 호흡 계속 해줍니다.
나 진짜 힘들어, 이거. 나 이거 진짜 천천히.
어깨 펴주세요.
뭐야?
엄마, 수고하셨습니다.
나마스테. 자, 봐봐. 김태희?
아니 근데 미국서 오자마자 바로 일로 오신 거죠? 아 진짜 미안해서 어떡 이런 걸 뻔했어.
나오고요. 다 떨어지잖아.
갑자기 집을 비워달라니.
억울하게 생긴 사람.
살해한 것이다. 이렇게 진술한 내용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오랜 시간이.
8시?
유튜브 보면 생각을 할 수 있지.
머리에 새 키우시네.
네.
내가 할 말.
야.
완전 촌이다.
가슴이 바닥 향하지 않고 정면 향할 수 있게 가슴을 계속 들어.
우와.
잘 주무셨어요?
네.
따뜻하던가요?
감사합니다.
귀엽노.
맞지? 니 거를 보자. 연꽃인가?
그 크리.
나가는 거 같지 않아? 꼬치 똥 쌌다, 똥. 냄새만 나. 꼬치. 어, 놀아달래. <laughs> 어, 구덩이랑 똑같은 색 낸다.
얘 성격을 모르니까 막 가져와도 되는지. 순하네. 역시 리트리버가 사람 좋아한다, 맞지?
응.
엉걸이다, 엉걸. 신나나 봐. 신나요. 됐다.
어, 되잖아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안에 박혀 있으니까 밖으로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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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안녕. 안녕, 꾸찌. 꾸찌 안녕. 와, 날씨 진짜 좋고요.
그렇고요.
나는 절에서 저 부분을 좋아해.
응. 나도.
멧돼지 코를 주먹으로 빡 때리면 된대.
어떻게 때린다고?
이거.
<laughs>
<laughs> 엄청 깨끗하지?
얼었어.
화산 활동으로 인해 이게 다 생긴 거야, 알겠지?
진짜?
이거 화산 활동으로 생긴 거랬어. 350m, 오케이? 350m. 얼음.
위험해. 조심해.
아,
얼었다.
절대 보기 힘든 거 알지? 우리 지역에서.
녹고 있다. 오늘 좀 따뜻해서.
응.
어디 갔지? 저기 있다.
<laughs> 나 다람쥐 타기. 오, 겁나 빨라.
프레임 끊기면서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?
어, 맞아. 다다다다? 다다다?
응. 가자. 저도 올려. 소원 빌고.
응.
됐어? 물이 햇볕을 받아서 이렇게 막 키라키라해.
뱀.
뽑았어?
자, 볼까요?
볼까요?
짜잔!
귀엽다.
카드 있습니다.
신기.
이게 어떻게 이렇게 오지?
여기 햇볕이 안 진짜 신기해.
그니까. 어쨌든 30분 걸어야 돼.
꽁 박혀 있어, 꽁.
응.
괜찮아졌어?
응.
이걸로 택도 없지 않아?
괜찮았어.
아, 진짜?
응.
바보네.
어제 <clears throat> 먹은 거.
아, 도로 진짜 좁다.
먹은 게 다.
어.